자, 그림 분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아, 그림 분석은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 어, 용지에서 전회차 당첨 번호가 칠 번, 십일 번, 십육 번, 이십일, 이십칠, 삼십삼 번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당첨 번호를 제외한 아무것도 표시가 안 된 일 번 세로줄, 삼 번 세로줄, 삼십육 번 가로줄, 사십삼 번 가로줄을 노란색으로 색칠을 하고요. 이 노란색 부분이 어, 한 수에서 다섯 수 정도는 항상 있다. 어, 평균적으로 두세 수는 항상 있기 때문에 이거를 표시를 해봤고요. 어, 결과적으로 어, 구백팔십 회 당첨 번호는 삼 번, 십삼 번, 십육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삼십오 번이 이렇게 출연을 했습니다. 어, 보시면 결과치가 삼 번, 이십사 번이 노란색에서 체크가 돼 있고요. 어, 이렇게 표에서 나타나는 노란색과 어, 같은 방법으로 구궁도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이렇게 쭉 나열을 했을 때 어, 해당하는 칠 번, 전회차 칠 번, 십일 번, 십육 번, 이십일 번, 삼십삼 번을 제외한 어, 궁을 어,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고요. 어, 이 구경에 해당하는 게 당첨번호가 십삼 번, 이십삼 번, 삼십오 번이 해당해서 나왔습니다. 어, 표와 궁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거를 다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. 기본적으로 어, 노란색에서 다섯 수 정도가 어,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하, 하얀색 부분은 제외수가 된다. 어, 요거, 요거를 가지고 제외수 찾는 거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.